양이들! 집에 들어앉았다가 뛰쫓아오네. 양이들! 이 새끼는 제일 가까이 있는 놈 이거나 보래. 안 온다 이거. 역시 개냥이 일 등이다. 이 새끼 이거는 먼저 녹아있던 놈 아이가. 이거는 제일 앞에 온 놈 이거는. 왔어. 어. 니도 잡혀주나? 니는 안 잡혀주네. 니는 근데 왜 마중도 안 오고 그래? 개냥이 왔나? 예쁘이 들어놓나? 이거야. 예쁘이 잘 잤어? 응? <laughs> 가자 이제. 형 따라와. 기분 좋아. 맨날 하도 쓰다듬어 해주기까네. 참 이제 예쁘이는 내 없으면 큰일 났는가 봐. 가자. 밟히지 말고 따라와. 얼어놓나? 예쁘이도 걸어가자 이제. <laughs> 자, 따라와. 아이고 개냥이 확실히 잘 뛴다. 집이 누가 쭉 다리 새로 가다 또 밟힌다. 가자. 빨리 따라온나? 잘 가네. 또 돌아. <laughs> 내 사랑 언제 가겠다. <laughs> 가자. 밥 줄게. 갑시다. 빨리 따라온나? 참내 이거는 맨날 이래가 가야 되니 무거워 죽겠다 이제. <laughs> 돼지야, 너가 밥 줬는가 봐. 통이 어제네 해놨던 데로 안 있는 거 보겠네. 또 개똥 갖다 놨나니. 예, 지 잡아놨네 오늘은. 하다 들지 두더지다 두더지. 두더지를 한 마리 잡아나갔네. <laughs> 자랑하는 기가 안 먹고. 너가 원래 지 먹는데. 어서와. 니도 소심 빨리 오나. 에이, 요거는 봐라. 붙어가지고 안 떨어질라고.